여러분과 축구로 소통하는 쭈쭈채널 다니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축구로 소통하는 축구를 사랑하는 축구의 진심인 쭈쭈채널 다니엘이라고 합니다. 오늘도 제가 하나의 축구 뉴스를 들고 왔습니다. 요즘 여러분이 제 영상을 많이 보시지 않는 이유에 있어서 제가 좀 요즘 영상에 대해 소홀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몸도 좋지 않았고 여러가지 일정이 있으면서 영상을 많이 올리기 어려웠던 요즘이었습니다. 최근 2주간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주에는 많은 영상을 들고 찾아오게 되었으니까 못한 만큼 더 열심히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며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자 400명까지 7명 남았는데요. 여러분이 그 7명의 주인공이 되셔서 저의 또 이벤트를 마음껏 누릴 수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건요, 대한민국이 어제 이 촬영 시간으로 어제 금요일날 볼리비아와의 경기가 있었죠. 그 경기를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명단 리뷰를 하지 못한 아쉬움이 있어서 볼리비아전 리뷰를 더 꽉꽉 눌러 담아서 왔으니까요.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고, 그 전에 앞서 제가 한 가지 공지를 드리고 싶은데요. 쇼터뷰라는 것을 제가 이제 올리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이게 조회수가 낮겠지만 서서히 올라가는 방향으로 쇼터뷰라 해서 저에게 궁금한 인터뷰를 하는 그런 라이브 형식 같은 인터뷰 프로그램이에요. 사실 인터뷰 프로그램인데 그런 프로그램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했고, 댓글을 남겨주시면 그 댓글로 인해서 쇼터뷰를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총 3개의 쇼터뷰 영상이 올라갈 예정이고요. 또 그리고 제가 프리미엄 동영상이라고 해서 이 영상을 공개하기 전에 최초 공개로 프리미엄 동영상이라고 해서 라이브처럼 댓글을 다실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의 동영상을 지금 계속해서 그 동영상, 쇼츠 말고 동영상을 올릴 때마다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그 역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볼리비아전 리뷰로 들어가 본다면 대한민국은 올해 마지막 두 경기를 대한민국에서 치르게 됩니다. 볼리비아와의 경기는 대전 월드컵 경기장에서 치렀고요. 11월 18일 날 가나와의 경기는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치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 경기를 돌아보면은 대한민국은 조규성 선수가 다시 복귀를 했고, 물론 황인범, 백승호, 이동경 중원에서의 이탈이 많지만 옌스 카스토르프 선수를 기화시키면서 그 선수를 이용할 것 같았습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에서 홍명보 감독은 옌스 카스토르프를 5분밖에 기용하지 않았습니다.
이 옌스 카스토르프 선수의 스타일이라고 한다면 조금 투쟁적이고 잘 싸워주는 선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대표팀에 굉장히 필요한 자원이죠. 예를 들어 상대팀 8번이 공을 가지고 들어오면 카스토르프가 눌러주면서 이 8번을 저지시켜주는 움직임, 이 움직임이 굉장히 좋은 카스토르프 선수이고, 또 지금 박용우 선수를 비롯해서 대한민국의 수비형 미드필더가 부족한 상황에서 카스토르프 선수가 더욱더 강하게 싸워줄 수 있는 선수라서 월드컵 전에 많은 실험이 필요한 선수인데 많은 시간을 부여받을 필요가 있는 선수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카스토르프 선수는 오늘 5분밖에 뛰지 않았다라는 점에서 조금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 좋았던 선수라고 한다면 사실은 이강인 선수가 가장 좋기는 했어요. 사실은 이게 고민이 많이 되는데 대한민국의 경기력 자체가 좋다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대한민국의 경기력 자체가 좋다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어쨌든 대한민국인 결과를 챙겨왔고, 그게 세트피스 상황이던 어떤 상황이던 어영부영 넣었던 간에 대한민국의 결과를 챙겨온 데에 대해서는 좀 만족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대한민국이 11월 경기, 아니 12월, 아니, 죄송합니다. 11월이죠. 11월 경기 결과를 토대로 마지막 이제 이포트가 지켜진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대한민국의 승리를 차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결과를 챙겼다는 부분에선 굉장히 만족할 만한 부분이고, 하지만 우리가 경기력을 조금 더 이런 친선 경기에서 끌어올릴 필요가 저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대한민국의 경기력은 아쉬웠지만 그러나 결과는 챙겼다. 이런 부분이 조금 더 대한민국이 긍정적으로 가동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볼리비아는 76위로 대한민국보다 약 피파 랭킹이 50계단 정도 낮은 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팀을 상대로 반드시 승리를 챙겨와야 됐던 건 맞는 상황이고, 이 결과를 챙겨온 거에 대해서는 일단은 만족을 하지만 경기 결과는 조금 더 대한민국 대표팀이 또 홍명보 감독이 보완을 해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계속해서 제가 말을 하는 건데 대한민국 경기력이 조금 더 바뀌어야 될 필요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3주 전에 올렸던 영상이 대한민국 대표팀 영상이고, 2주 전에 올렸던 영상이 손흥민 영상, 그 다음 지금 한 영상을 올리고 나서 바로 또 대한민국 대표팀 영상이란 말이에요. 지금 계속해서 대한민국 대표팀 영상이 올라가는 상황에서 좀 더 대한민국 대표팀이 잘 해줘야 합니다.
토트넘 영상을 많이 올려야 되는데 지금 토트넘 영상을 많이 못 올리고 있죠. 사실 지금 흐름상 일정이 있다 보니까 LAFC 영상도 올려야 되는데 제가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A매치 기간이니까 A매치에 집중을 해보기로 하고요. 그 A매치 기간이 끝났을 때 저는 토트넘 경기랑 LAFC 경기를 많이 올릴 수 있도록 다음 주 이제 3월달까지 A매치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많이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월달까지 A매치가 없어요. 그 부분에서 이 두 경기가 얼마나 중요한지 여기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3월달까지 A매치가 없다고 하면은 우리는 준비할 수 있는 부분이 턱없이 부족한 건 사실이기 때문에 우리가 더욱더 노력을 해야 되는 부분은 맞죠. 경기력적인 부분에서 말이에요. 그리고 오늘 경기를 보면 조규성 선수가 어쨌든 무릎 합병증을 이겨내고 복귀골을 넣었고 손흥민 선수가 환상적인 프리킥골을 넣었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강인 선수가 이제 뭐 가운데로 들어와서도 뿌려주고 양옆으로 뿌려주고 하는 움직임이 너무나도 좋은데 이선 침투를 할 수 있는 선수가 좀 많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대한민국이 측면에서 크로스를 올리는 장면에서 박스 안에 선수가 턱없이 부족하단 말이에요. 이건 좀 전술판을 이야기를 할게요. 올라가서 뭐 이재성 선수가 빠져들어가서 여기서 뭐 크로스를 올리는데 이때 손흥민 선수밖에 여 안에 들어가지 않았다는 부분이 너무나도 치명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뭐 황희찬 선수나 이강인 선수, 김진규 선수 뭐 이렇게 섀도우를 해줘야 이재성 선수가 크로스를 올렸을 때 우리가 여기서 결정을 지을 수 있는, 박스 안에서 결정을 지을 수 있는 부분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런데 대한민국은 이런 부분이 없고 필드골이 부족한 상황에서 손흥민 선수의 프리킥골이 사실 이 경기는 한 몫을 했다고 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월드컵에서 보여줄 색깔이 이제 진짜 나와야 할 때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파라과이전 리뷰를 하면서 진짜 색깔이 나와야 할 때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진짜로 이제는 월드컵의 색깔이, 월드컵에 어떻게 할 건지의 색깔이 진짜로 이제는 나와야 할 때가 됐습니다. 이젠 진짜로 나와야 할 때가 됐고, 그래서 그게 나와줘야 우리나라가 결과도 월드컵에서 따라올 수가 있는 거거든요. 12월 초에 미국에서 조추첨이 있잖아요. 그 조추첨이 나오면 이제 어떻게 대비를 할지 3월달부터 준비를 진짜로 해야 되는데, 이제 우리는 경기가 이제 3월달까지 잡혀있지 않습니다. 3월달 경기 이후에는 이제 또 대표팀이 월드컵까지 3, 4개월밖에 남지 않은 시간에서 대한민국 대표팀이 어떻게 하면 이 마지막 당김지를 잘 가져갈 수 있을지 홍명보호가 이런 전술을 좀 생각을 해줘야 돼요.
사실 박스 안에 숫자가 너무나도 부족합니다. 전반전에는 턱없이 대한민국이 힘들었고요. 후반전 경기력이 조금 더 나아졌다고 저는 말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렇다고 해서 완벽한 필드골이 나온 건 아니기 때문에 대한민국 대표팀 입장에서는 조금 더 필드골이 터져줄 필요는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박스 안 침투가 턱없이나 부족하죠. 또 대표팀이 미드필더가 지금 부족한 상황에서 미드필더의 움직임이나 전환 같은 부분도 부족하고, 하지만 여기서 좋은 발견이라 했을 때에는 김민재의 짝 김태현 선수가 확실히 왼발 센터백으로 대표팀에서 뭐라 해야 될까요? 월드컵을 갈 수 있는 경쟁력을 보여줬다 라고, 나이 어린 선수지만 그럼 보여줬다라고 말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최상의 경기는 아니었으나 어쨌든 승리를 했다는 부분에서 괜찮았고요. 전반전은 좀 아쉬웠죠. 사실 많이 아쉬웠는데 후반전에 좋았던 건 전방 압박의 조직이 좋았습니다. 이재성 선수가 교체되기 전까지 손흥민 선수와 투톱처럼 움직여주는 그 전방 압박의 조직이나 또 미드필더 이강인 선수나 황희찬 선수 또 그 밑에 미드필더가 움직여주는 그런 전방 압박의 조직적인 부분에서는 괜찮았다고 생각이 들고, 전방 압박이 조금 살아나면서 전반전에 부진했던 그 김진규와 원두재 그 투볼란치의 경기력이 올라왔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확실히 후반 초반부터 대한민국이 압도하는 볼리비아에게 전반 후반은 좀 내주었으나 확실히 후반 초반부터는 좀 대한민국이 압도하는 분위기 속에서 대한민국의 경기를 가져갔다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확실히 조규성 선수가 원톱에 들어가니까 싸워주고 버텨주는 능력이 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손흥민 선수는 사실 윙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봐요. 조규성 선수나 오현규 선수와 공존하는 방법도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홍명보 감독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오현규와 손흥민 둘 다 체력이 떨어지면 우린 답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 조규성 선수가 돌아왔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공존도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황희찬 선수의 저돌적인 돌파 부분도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조규성 선수가 건강하게 오랫동안 대표팀 생활을 하면서 월드컵에 갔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이 저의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재밌는 쇼츠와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저는 아마 이번 주에 시몬스가 왜 부진한지 영상에 대해서 찾아올 것 같네요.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추천 동영상 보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